요셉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자의 이제 수태고지에 관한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고 또 요셉의 신앙 덕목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요셉의 믿음이죠. 요셉은 어떤 믿음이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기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원은 다름 아닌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던 기원이죠. 우리의 믿음, 그 기원에 동의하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 곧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은 성령으로 된 것이며 그것이 날 위한 하나님의 역사이다라는 말씀에 동의하는가? 여러분이 대단한 거죠. 날 위해 주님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셨다. 이것이 믿어지는가? 근데 우리는 아멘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그 사실에 아멘하지 못합니다. 동의하지도 믿지도 못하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다는 것은 기적이에요. 요셉은 다름 아닌 그 기원에 관한 동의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나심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 이것을 요셉이 믿어요. 아브라함의 믿음 역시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어요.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이 날 때에 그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하고 있죠. 아브라함에게 믿음 훈련은 다름 아닌 그 하나님의 약속에 동의되는 믿음의 훈련입니다. 아브라함이 22장에 이삭을 번제물로 바칠 때에도 그가 믿었다 할 때 그 믿음은 아들을 주시기로 하셨던 약속을 믿는 믿음이에요. 이삭을 번제물로 바쳐 드린다 하여도 하나님은 아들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던, 또는 어떤 대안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리라 믿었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이 훈련하시고 그 믿음을 온전케 하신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보죠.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고 삶이고 그리고 생활입니다. 믿음은 추상적인 개념이나 뜬 구름에 어떤 그러한 해당된 내용이 아니고 우리 일상생활 속의 이야기입니다. 믿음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창세기 15장에 네 몸에서 날 자라야 네 자손이라 일컬으리라 하셨던 말씀처럼 여기서 내 몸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떤 몸일까요?
죽은 몸을 말해요. 내 몸에서 날 자. 아브라함은 그래서 100세에 가서 아들을 얻게 돼요. 무엇이 죽습니까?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생식기관이 죽는 거예요. 아이를 낳을 수 없어요. 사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죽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죽은 몸에서 날 자가 바로 내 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어집니까? 그런데 그게 기적이에요. 죽어야지 낳는 생명입니다. 성령으로 낳는 거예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성령은 가능한 거죠. 우리에게 있는 일상 속의 기적은요, 내가 죽는 거죠. 애매한 말 들을 때 누구나 다 대항할 수 있습니다. 죽는 사람은 흔치 않아요. 우리의 생각은 내가 죽으면 손해볼 것 같고 무시당하고 그렇게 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죽은 가지, 죽은 나무에서 새싹이 돋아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죽어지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내가 자꾸만 어떤 사건 속에서 내가 대항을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믿음은 죽는 겁니다. 죽으면 거기서 새싹이 돋아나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상황이 종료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합니다. 이게 죽는 역사예요. 그리고 그것을 성령의 역사요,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어진 삶에 죽을 일 많죠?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 순종의 믿음이에요. 대단하죠. 약혼녀에게 결혼도 하기 전에 아이가 생겼어요. 그러나 요셉은 가만히 끊고자 할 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26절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어떻게 합니까? 데려왔으니 그래요. 순종합니다. 요즘 시대는 순종을 이야기하면 전근대적인 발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식으로 치부당합니다. 요새 누가 순종 말하냐? 교회 안에서조차 목회자들도요, 순종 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 시대가 그래요.
지금은 현대 시대도 아니고요, 현대 이후에 포스트 모더니즘이 시대 사조가 그래요. 아예 절대적인 가치는요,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순종 말하면 이건 완전 무식한 얘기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시대를 떠나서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함의 역사입니다. 굳이 다 성경의 인물들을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게 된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요구되는 신앙의 덕목은 두 번째, 순종입니다. 내 상식, 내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항상 걸림돌 되는 게 뭐예요? 내 상식이에요. 그런데 내 상식이라는 말 자체가 여러분 어폐가 있어요. 상식은 내 상식, 네 상식이라는 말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이라는 말 자체가, common sense라는 말은요, 공통의 여러 사람들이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는 기준이 상식인 거예요. 내 상식은 아닌 거예요. 근데 그 말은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내 경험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 내 경험이 전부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말해요. 내 경험에는 그런 적이 없었대요. 그러면서 하기 싫다는 거죠. 이게 불순종의 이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의 역사예요. 내 경험, 내 상식이 아니고요, 내 이해를 뛰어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을 통해서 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날도 요구되는 신앙 덕목입니다. 여러분, 세움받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역시 마찬가지예요. 왜 내가 사람에게 순종하느냐? 그거는 모르는 말이에요. 사람은 누가 세웠습니까? 혹간 목회자들 간에 그 순종이라는 것을 악용해서 잘못한 경우들이 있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여러분 순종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제 동기 중에 어떤 친구가 지금 부목사로 있는데, 그 친구 제가 페이스북을 봤어요. 그랬더니 그 담임 목사님의 하는 일에 대해서 자기는 이해할 수도 동의할 수도 없대요.
그리고 근데 그 와이프 부인도 같은 이야기를 해요. 그 밑에 댓글을 이렇게 다 달아놨어요. 그러면서 나는 이제 여기서 얼마 안 있을 거다, 나갈 거다 그래요. 제가 그거를 보면서 아직도 너 덜 됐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제가 됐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자리에 갈 때는 두 가지예요. 하나님이 옮겨 놓으셨던가 아니면 내 생각, 내 판단에 따라서 갔던가. 두 번째면 그럴 수 있지만 우리의 믿음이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제가 여기에 온 것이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왔다고, 상황과 형편과 상관없이 왔다고 내가 믿는다면 그 자리에 하나님이 떠나라 할 때까지 있는 것이 순종입니다. 왜요? 어떤 불합리한 것 때문이 아니고요. 그 자리에 나를 그 불합리하지만서도 거기에서 하나님의 어떤 뜻 가운데 나를 연단하시려고 하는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자리에 나를 두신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항상 신전의식을 갖고 살아야 돼요. 내가 여기서 충성해야 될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충성입니다. 여러분의 순종은요, 어떤 누구에 대한 순종 아니고요, 사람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아멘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이에요. 이 사실을 놓치면 요리저리 옮겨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덕이죠. 19절인가요? 20절이네요. 20절. <clears throat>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뭘 생각합니까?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이 일은요, 아직 동침하지 않았는데 애를 뵌 거예요. 이 일을 요셉이 생각합니다. 고민해요. 갈등해요. 그 뜻이에요. 왜요? 율법에 의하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해요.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서 죽여야 돼요. 간음한 여인은, 간음한 사람은요, 돌에 맞아 죽어야 됩니다. 그러나 요셉은 법으로 하기보다도 이 순간 덕으로 해요. 이 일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가만히 끊고자 해요. 그 앞절에 보면요. 이게 덕이에요.
베드로가 말합니다. 믿음에 무엇을요? 덕을 더하라고. 덕에 지식을. 여러분, 참 믿음은 무엇을 포함합니까? 덕을 포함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덕이란 곧 사랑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덕을 말해요. 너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고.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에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어떻게 들어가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덕이에요. 사랑이에요. 법으로 하면 우리는 다 죽습니다. 그러나 법이 아닌 은혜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덕입니다. 성도에게도 필요한 것은요, 덕이에요. 규정이나 규칙이나 내상식이나 어떤 여러분 규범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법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사 세상에 법을 지켜야 되죠. 그러나 믿음을 말할 때는 덕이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바라볼 때요, 그럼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그런데 그게 일방입니까? 쌍방이라는 게 문제죠. 저 사람이 저를 볼 때도, 아니 저분이 저를 볼 때도 이해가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잡음이 일어나는 것이고 심지어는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왜 이해가 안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규범에 의하면 저 사람 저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어떤 규정과 규범을 내세우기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덕입니다. 교회가 교회되고 교회가 평안하고 교회가 잠잠하고 교회 가운데 은혜가 넘칠 수 있으려면 여러분, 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이죠. 여러분, 믿음에 덕이 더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상대방을 생각할 때 이해하세요. 포용하세요. 품어주세요. 안 되죠? 성령이 하게 하셔요. 무릎 꿇어보세요. 기도해보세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아니면 오늘 내가 구원받을 수 없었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아니면 오늘도 내가 존재할 수 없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요, 그리고 덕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새 생명을 얻게 되었으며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 받은 자의 신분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덕으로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의 오심은 순종의 역사요, 믿음의 역사요, 덕의 역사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믿음의 순종과 믿음의 행함으로 성탄을 맞이하고 성탄을 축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불가능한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 오늘 우리의 삶에 이 성탄의 계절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이 안 됩니다. 덕이 세워지지가 않습니다. 믿음조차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께서 힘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믿게 도와주시고 순종케 하여 주시고 덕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